아프면은 뛰셔야 돼요.
네?
아프면 뛰시라고.
어,
손이 눌러졌는데 아프면 뛰셔야 돼.
손들 이렇게 손이 이렇게 저려.
손이 저린 거는 목에서부터 내려온 거예요.
그거요?
지금 어깨, 아니 저기 허리, 응치 그 밑에 해드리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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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치 저처럼 똑같이 해드릴 거예요.
응,
예, 이렇게 아픈지 이렇게 아픈지 말씀해 보세요. 어느 쪽으로 아파요? 위로인지 밑으로인지. 위로 더 아프셔?
응, 응,
여기? 요건 저쪽 궁뎅이야. 저쪽 궁뎅이 반대편.
어,
요거는 약이 아니라 표시예요. 엄마가 이렇게 하라고.
어, 알아요.
엄마가 눌러보셔. 아프게 하셔야 돼. 이렇게 해보고 이렇게 해보고 어떻게 해보셔. 많이 아픈 데가 있어. 꾹 눌러서 옆으로 이렇게 해보셔. 응.
요쪽이 아픈 거예요.
거기다 누르셔. 이게 생전 처음 해보시는 거 아니야.
여기,
엉덩이가 아프든 허리가 아프든 아픈 데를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시고. 예, 이제 또 이쪽에 찾아드릴게요.
여기가 아파.
저처럼 여기다. 여기는 주사 맞는 데 있죠? 궁뎅이. 거기에요. 허리가 아프면 그 밑으로 다 안 좋아. 여긴지 여긴지 여긴지.
아우, 거기 아파.
누르는 감하고 아싸게 아픈 데가 나와요.
거기, 거기 아파.
요거요? 요거? 예, 여기. 이렇게 해서 눌러보시오. 아프게. 그래 걸으면 이제 덜 아파요. 허리가. 눌러보시오. 엄마 거야. 엄마도 여기 앉으세요.
가만히 있어요.
엄마는 허리를 펴야 되네. 허리가 구부러졌네.
거기 다 하고 가서 올게요.
헌데요? 매질이 안 하더니.
아래는 거보단 낫지 뭐. 여기 아픈가? 여기 아픈가? 여기는? 요거요?
예, 거긴 안 그래.
여기는? 괜찮아요?
예,
이렇게 누르는 것만 있어요? 여기 아싸고?
예, 거기 아파.
요거 아싸요?
거기 아파.
예. 이게 약이 아니에요.
예,
기억하셔야 돼.
알아요.
누르셔. 다림질하듯이 꾹 누르면 잘 붙어요. 물 묻었다가도 이렇게 누르면 또 붙어. 이렇게. 이거 아프셔?
아, 우리 그 전에 의료기 댕길 때 저런 것도 다 붙여.
응. 그래.
지금 안 댕기니까 그렇지.
의료기는 장사꾼이고 팔고 가버리잖아요. 그때 다 샀었을 거 아니야, 엄마들.
지금까지 해? 아, 내가 이 스스로는 안 가.
<laughs>
고기가 아파. 아까 여기 눌러.
요거? 요 대목? 요거, 요거, 요거?
어,
여기야, 그럼 엄마는.
뭐 이름만
여기를 이렇게 엄마가 눌러봐요. 세게 아프게. 아프게 하셔야 돼. 안 아프면 안 나. 아파요?
받아?
아이고. 요거 다 허리야. 엄마의 허리.
나도 한번 받아봐.
여기도 해볼게요.
나 이따 왜 안 해?
요거 여기 또
그래서 내가 돈 3,000원 갖고 왔어.
견적이 많이 나오네. 여기도 할게요. 여기 점 있으니까 여기 요거는
그랬더니 3,000원 갖고 왔대.
여기는
그러는 거냐?
아우, 요즘, 거기 아파.
이렇게만 아파요? 요거 막 몸에서 열이 나셔야 돼. 세게 세게 꼭 누르셔야 돼.
에.
여기 누르고 엄마가 허리를 이제 움직여봐요.
저기서 두 번 이렇고 나도 두 번 잃었어.
허리?
허리를 어떻게 움직여봐.
또 이렇고.
안 되면
앉지는 건 괜찮은데, 뭘 다 없다.
어떻게 한번 해봐요.
했냐고?
안 되면 발바닥에서 또 해줄게.
해요. 나도 해.
어떻게 해보셔. 안 되면 발바닥에서 해드릴게.
쌀도 넣었는데.
일단 한번 움직여봐. 엄마가.
진짜 안 된다.
허리 아프다 그랬으니까 움직여봐.
먹어봐.
예.
아니야.
아까보다 좀 부드러운가?
아, 어, 예.
부드러워졌죠? 엄마가 해봐야 돼. 발은 이제 그렇게 하고 계셔.
신발에가 다 갖고 다녀.
엄마 주셔봐. 발 이렇게 꺾으셔봐. 큰 걸로 하면 아플까봐 조그만 걸로 해드리는 거야.
집 찾아오라고.
기다리셔.
아유, 수술을 너무 해갖고 나도, 아유,
수술했으면 돈 많이 들었겠네. 그럼 수술했으면 싹 나셔야지.
아유, 그냥 요새도 또 했잖아. 아이고, 죽어.
또 해달래요 수술을? 땅바닥에 뜯어보셔. 꾹꾹 눌러봐. 아픈가?
귀도 잘 들어.
눌러보셔. 아프게.
잘 들어서 한 번 더 얘기해.
아프게 누르셔. 이제 양말 신으셔. 그게 엄마 뒤꿈치야. 저도 여기 했죠? 저도 여기 이거 봐봐. 나도 허리 아파서 엉치 아프고. 전 수술 안 했어요.
여기가 빠지는 거.
그냥 빠지나 안 빠지나 보라고.
예.
봐야지 뭐 맨날 속았고 뭐 수술한 것도 속았는데 이거 뭐 돈도 안 들이고 하는 걸 뭐.
맞아요. 아유, 병원 한 번 가면 얘들이, 아유,
제가 가르쳐준 대로 맨날 집에서 하셔야 돼 이렇게.
예.
빨간 쌀이
두 개.
발도 잘 못 닦아. 허리가 이 수술해갖고.
허리가 아파서요?
귀 잘해야 돼.
그럼 아주 수술하고 바보가 됐네.
이제 2달 됐는데 땅에 앉아도 되나?
아유 앉아보셔. 앉아도 되나가 아니야.
근데 앉기 이렇게 앉았는데 아직 일어나려면
앉아보셔. 응. 꽉꽉 뜯어봐요.
귀야.
꽉 눌러 이렇게 또 쑥 박이게.
에이,
응.
일어나려면 힘들어.
근데 한번 일어나 보시오. 느낌에.
일어나려면 힘들어.
수술한 지 2달 됐어요?
네?
2달 됐어?
네.
수술한 지요?
네.
어.
그 전에 이쪽으로 이렇게.
아이.
아이고, 고관절까지 해서요.
응. 걸어보셔. 이제 발을 높이 들고 인민군처럼 발을 높이 들으셔. 엄마, 발을 이렇게 높이 들어. 인민군처럼. 더 높이. 이렇게. 네, 그렇게 들으셔야 돼. 그렇죠.
아, 걸어야 돼요, 요새.
응, 그렇게 걸어야 돼.
네, 걸어야 되는데 안 걸었어요.
보다는 느낌에 좀 편해요?
네.
그렇게 들으시는 거야. 양말 신고 그렇게 걸으셔.
허리 위에 되겠지?
아, 그럼 소화 기능도 약한데 엄마는 그럼 아픔 얘기하셔.
허리 위에.
아파야 돼.
아파, 아파.
이렇게 누르는 거하고 더 아픈 데가 있다고. 거기가 더 아파요?
응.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
그냥 별로 안 아파. 조금 더 위에 해봐요. 아, 거기.
되게 아파야 돼 엄마. 살살 아프면 안 돼. 열나.
아, 거기 엄청, 거기 엄청 아파.
몸에 열나야 돼. 여기?
응.
엄마가 이거 약이 아니야. 엄마 눌러야 돼. 저거 하면서 여기를.
다 돌.
응, 엄마가 눌러봐. 이렇게 이렇게 눌러봐. 아파야 돼. 그래 등짝이 안 아파.
근데 내가 거기에 누르는 게 더 아프고 내가 누르는 건 덜 아파. 하여간 낫기만 해봐.
낫는 게 아니라 엄마가 해야 된다고. 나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야.
아.
요거
아유, 아유.
요거 되게 아파?
아유.
응. 엄마가 눌러야 돼. 이거 표시야.
이거 주야장창 이걸 누르고 있어라?
그럼 왜 이게 펴지가 이렇게 쉬운가?
우와. 야.
그리고 누울 때 이렇게 똑바로 자는데 이렇게 밀 때 있죠.
똑바로잖아.
밀가루 이렇게 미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런 데 보면 방망이 그거 사갖고 거기다 수건을 둘둘 말어.
옛날에 그렇게 해도 하라고 그래서 그렇게 해도 해봤어.
해야 돼. 지금은 굳어서 안 돼. 어지러우면 엄마는 어지럽대. 기운이 없어요. 어지러우면 여기까지 피가 못 간 거야.
어지러워요.
어지러운 분은 귀 위로.
잘 못 알아들어.
귀도 안 들려요?
잘 못 들어.
귀도 이쪽이 안 들리고.
잘 드셔. 괴기 사서 드셔. 괴기.
고기를 자꾸 먹어요?
그럼.
아니 약국에 가도 나보고 고기를 많이 먹으라 그러고.
기운이 없어 그러니까 어지럽대 그러잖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럼 이렇게 봐봐요.
예.
엄마는 고기를 많이 드셔야 돼. 여기까지 피가 안 올라오니까 어지러운 거야.
그래서요?
눈도 이렇게 빵 하얗네.
그래요? 여기 어깨가 났어. 여기 해주세요.
느낌이 어때 아까보다?
좀 낫겠죠.
좀 나요?
올려도 안 올라가더니 낫네.
나요? 조금 올라가? 여길 누르셔.
아, 엄청 아파.
여기 내가 붙여드린대. 거기 열심히 누르시면 어깨 올라간데 편해.
아휴, 고맙습니다. 그래서 난 침 맞는 것보다 더 좋아 이게.
침 맞는 것도 좋아요? 그럼 됐지 뭐. 올리셔.
고마워요.
올려. 쭉쭉 올려. 엄마 꾹 누르고 올려. 그렇죠. 맨날 하셔야 돼. 이쪽 무릎이요.
양쪽 다 아파요.
그러니까 많이 아픈 쪽을 얘기하셔. 어느 쪽으로 해드려?
어떤 데는 여기가 아프다가 어떤 데는 여기가 아프다가 그런데 어떻게 해요? 양쪽 다 해줘요.
이쪽 무릎이야 이거.
나이를 먹지 않으시면 안 아플 거 아니냐. 나이 먹어가지고서 이게 뭐냐고.
네.
여기 여기다 할 거예요. 여기 점 있죠. 여기다 이렇게. 아픔 얘기하셔.
네.
뭐 고기 누르니까 소화까지 되시나?
그러니까 아이 아파라.
오케이.
응, 응.
여기요, 여기.
아이씨, 못 빼고 지금 붙여놨네.
눌러보세요.
아파요.
아파야 돼요.
예.
조그만 게 없네. 장갑 끼고 일하실 거지?
네.
아, 장갑 끼고 일을 못해.
괜찮아요? 여기로 내려갈게요. 거긴 없어, 그럼.
아니요. 아프.
요거요?
네.
여기, 요거.
아.
요거 다리 움직여봐요. 느낌이 어떤가? 어떻게 해봐요? 움직여봐요. 까딱까딱 해보시고.
아.
편하면 여기다 붙여드리고.
응.
편해요? 여기 높기 때문에 조금 해야 돼.
응.
그다음 이쪽 손. 요것도 이쪽에 무릎이니까. 무릎. 말씀하셔.
아.
여기네. 여기에. 이거 눌러보셔, 이제. 꼭 누르셔.
아이 아파라.
그리고 다리를
응.
저쪽 다리요, 다 이쪽 다리야, 저쪽 다리. 예, 어떻게 움직여 보시오. 느낌에. 아프면 거기 누르셔야 돼, 세 개.
응.
세 개 누르면 안 아파.
아유 아파. 아우 여기 엄청 아파.
그리고 예, 무릎이 아픈가 보시라고.
아우.
무릎이 아까보다 더해나 덜하나. 느낌에.
아 그거는 잘 모르겠고. 아우 아파.
손이
아우 너무 아파 이거.
여기다 하시오, 여기다.
아 아파.
거길 누르셔.